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천교수입니다. 저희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회차 천교수 가족방 적중 내역입니다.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의 경기 분석도 재밌게 시청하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입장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유월 팔일 케이비오 국내야구 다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두산 대 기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두산 김유성은 직전 엘지와의 경기에서 삼 이닝 삼 실점을 기록했다. 올 시즌 첫 경기 오 이닝 이 실점으로 준수한 피칭을 펼쳤지만 이후 세 경기에서 조기 강판을 반복했다. 퓨처스에서는 위력적인 피칭 흐름을 선보이긴 했지만 일 군에서는 패스트볼과 슬라이더의 구위는 만족하지만 제구가 완벽한 모습은 아니다. 흐름을 감안해봤을 때 오늘 기대치를 높게 잡긴 쉽지 않아 보인다. 기아 크로우의 대체용병 알드레드가 케이비오 데뷔전을 치른다. 불펜 피칭에서 투심과 포심, 슬라이더, 체인지업 등 다양한 구종을 점검했다. 아직 공인구에 익숙치는 않지만 변화구 몇몇의 제구만 잘 잡힌다면 충분히 버텨내는 피칭은 기대해볼 만하겠다. 그리고 오늘 등판에서는 팔십구를 넘기지 않을 전망이다. 객관적인 불펜 경쟁력을 감안해봤을 때 좀 더 견고한 피칭을 기대할 수 있는 쪽은 기아고, 기아 타선이 어제 두 자릿수 안타로 반등을 만들어냈고 오늘 제구 기복이 있는 김유성을 만나는 만큼 타선 경쟁에서도 기아가 밀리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따라서 오늘 경기는 기아가 우세할 것으로 보인다. 이번 경기 기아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롯데 대 에스에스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롯데 박세웅은 직전 엔씨와의 경기에서 사 이닝 사 실점을 기록했다. 이날 구위가 좋지 않았고 제구도 깔끔하지 않았는데 이전 등판에서 백십이 구를 던진 뒤 사 일밖에 쉬지 않았던 여파가 상당히 컸었다. 최악의 한 주를 보냈지만 그전 경기들에서 큐에스 피칭을 어렵지 않게 기록했었고 토종 에이스다운 면모를 선보였으니 오늘 안정적인 피칭은 다시 기대해볼 만하겠다. 에스에스지 김광현은 직전 엘지와의 경기에서 이 이닝 칠 실점을 기록했다. 이날 구위와 제구 모두 좋지 않았고 두 개의 피홈런과 네 개의 볼넷을 허용하고 완벽하게 무너지고 말았다. 그래도 이날 경기를 끝으로 십 일 휴식을 취한 만큼 준수한 컨디션 속에서 피칭을 펼칠 것으로 예상된다. 또한 올 시즌 원정에서 등판한 세 경기 모두 큐에스를 기록했었다는 점도 감안하시기 바란다. 오늘 경기는 불펜과 타선의 경쟁력이 제일 중요해 보인다. 오늘 에스에스지는 필승 불펜 운영에 전혀 문제가 없는 상황이다. 반면 롯데는 최이준, 구승민의 휴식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어제 에스에스지가 패배하긴 했지만 타선에서 열 개의 안타를 때려냈고 어제 터지지 않았던 에레디아 정도만 감을 되찾는다면 충분히 타선에서도 에스에스지가 우위를 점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에스에스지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케이티 대 엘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케이티 쿠에바스는 직전 기아와의 경기에서 칠 이닝 무실점을 기록했다. 득점 지원을 받지 못하며 사 승밖에 기록하지 못했지만 최근 열 경기 연속 구 위 강점을 바탕으로 큐에스를 기록하고 있다. 또한 이날 단 두 개의 피안타만을 허용했고 투구수도 구십오 구로 조절이 잘 되기도 했었다. 지난 시즌 엘지만 만나면 고전했었지만 올 시즌 흐름이 상당히 좋은 만큼 오늘 경기도 호투를 기대해볼 만하겠다. 엘지 엔스는 직전 두산과의 경기에서 육 이닝 일 실점을 기록했다. 지난 경기에 이어 패스트볼의 힘이 상당히 좋았고 커터 역시 준수했다. 최근 퐁당퐁당 피칭 흐름을 이어가며 교체설까지 돌았지만 두 경기 연속 큐에스를 기록하며 반등세를 이어갔고 오늘 상대 케이티 타선에 낯설기도 한 만큼 준수한 피칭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케이티 선발 쿠에바스가 열 경기 연속 큐에스 피칭을 이어가며 좋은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다. 또한 쿠에바스가 긴 이닝 안정적으로 버텨낼 가능성이 높아 오늘 케이티의 불펜 약점은 드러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 또한 어제 케이티가 열두 개의 안타를 때려내며 좋은 감을 선보였으니 오늘 경기는 케이티가 우세할 것으로 보인다. 이번 경기 케이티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키움 대 삼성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키움은 후라도가 휴식을 취하고 복귀전을 치른다. 직전 삼성과의 경기에서 칠 이닝 이 실점을 기록했다. 이날도 볼넷은 한 개밖에 되지 않았을 정도로 볼 컨트롤이 좋았고 구위도 좋아 일곱 개의 탈삼진을 잡아내는 저력을 선보였다. 올 시즌 열두 번의 등판에서 모두 큐에스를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좋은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는 만큼 오늘 경기 역시 안정적인 피칭이 예상된다. 삼성 코너는 직전 한화와의 경기에서 육 이닝 무실점을 기록했다. 이날도 구위 강점을 문제없이 선보였고 피장타는 한 개도 허용하지 않았다. 케이비오 리그에 완벽하게 적응을 마쳤고 최근 여덟 경기에서 피홈런이 단 두 개밖에 되지 않는다는 점도 상당히 긍정적으로 볼만하다. 흐름이 좋은 만큼 오늘 경기도 안정적인 피칭을 기대해 볼만하겠다. 키움 선발 후라도는 올 시즌 삼성전 세 차례 등판에서 모두 큐에스를 기록했다. 게다가 십 일간 휴식을 취하기도 했다. 키움 불펜의 경쟁력이 좋지 않긴 하지만 어제 키움 불펜 네 명이 단 삼 피안타만을 허용했으니 오늘 불펜이 버텨낼 가능성도 낮지는 않아 보인다. 여기에 키움 타선이 두 경기 연속 두 자릿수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기도 한 만큼 오늘 경기는 키움이 우세할 것으로 보인다. 이번 경기 키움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화 대 엔씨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한화 문동주는 직전 삼성과의 경기에서 칠 이닝 무실점을 기록했다. 일 군 복귀 후 아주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 구위 강점을 문제없이 선보이고 있고 제구도 좋다. 위기 상황에서의 대처도 뛰어나고 이날 일곱 개의 탈삼진을 잡아내는 저력을 선보였다는 점도 긍정적으로 볼만했다. 흐름이 좋은 만큼 오늘 경기 역시 준수한 피칭이 예상된다. 엔씨 신민혁은 직전 롯데와의 경기에서 삼 이닝 이 실점을 기록했다. 최근 주무기 체인지업이 맞아나갔는데 이날은 커터가 공략당하면서 두 경기 연속 조기 강판을 당하고 말았다. 시즌 초반에 비해 흐름이 처지고 있다는 점이 제일 아쉬운 부분이다. 올 시즌 한화전 성적이 나쁘지 않았었지만 최근 본인의 주무기가 통하지 않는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 만큼 반등을 장담하긴 쉽지 않다. 문동주는 일 군 복귀 이후 세 경기에서 모두 준수한 피칭을 보이고 있다. 어제 한화 불펜이 삼 실점을 내어주긴 했지만 최근 불펜의 견고함이 나쁘지 않았었고 오늘 필승 불펜 운영에 문제가 없으니 오늘도 한화 불펜이 무너지진 않을 것이다. 또한 한화 타선은 이번 주 치러진 네 경기에서 최소 구 안타는 때려내고 있기 때문에 오늘 경기는 한화가 우세할 것으로 보인다. 이번 경기 한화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